안녕하세요, 민춘길입니다. top, 졸개, mid, 원딜, 잡초 이 세 명의 사람으로 이루어진 EU meta 이전 롤 시즌 1에 잠깐 대세가 됐던 NA meta를 알아보려 합니다. 먼저 2011년 시즌 1으로 돌아가서 당시의 상황을 알아봐야겠죠. 자, 시즌 1 초창기, 이때는 랭게임에서도 뭐 선pick 박던 말던 투탑 투 mid 뭘 해도 아무도 뭐라 안 하던 무질서의 시대였어요. 당시는 정글 돌기 더럽게 빡센 데다 보상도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도 안 갈라 했거든요. 차라리 탈주하고 말지. 그리고 AOS 게임은 무조건 따까리가 한두 명은 있어야 되는 구조라고 말씀드렸죠. 도타, 카오스 모두 마찬가지였고 후에 나온 오버워치도 탱커와 healer라는 졸개의 셔틀이 존재하죠. 하다못해 RPG도 raid 뛸 때 healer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초창기 롤도 마찬가지였어요. CC 넣고 남들 총알받이 해주는 삼겹살 비계들이나 뒤에서 heal buff 넣어주는 식모 노예들이 있어야 다른 팀원들이 carry하기 쉬웠거든요. 근데 어떤 게임이든 머슴 똥개 시다바리는 재미가 덜할 수밖에 없잖아요. 당시는 그래서 솔랭에서 운 좋게 자진해서 따까리 시다하는 쪽 있는 팀이 이기기 쉬울 수밖에 없었어요. 처먹을 줄밖에 모르는 돼지 새끼들만 있는 팀이랑 차려주고 치워주고 하는 이 머슴 종놈 있는 팀이랑은 뭐 상대가 당연히 안 됐죠. 뭐 AOS 게임은 팀 조합이 좋으면 역전이 쉽게 나오지만 반대로 꼴픽 5마리 모이면 역전당하기 굉장히 쉬운 게임이기도 합니다. 딜포터랑 정글 그브 같은 걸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top mid가 making 해주면 커버 되지만 요즘은 절대로 그럴 리 없죠. 이런 무법 시대에 처음으로 등장한 게 바로 NA 북미 스타일이었습니다. 자, NA meta가 뭐냐? 쉽게 말하면 투정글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카오스 하시던 분들은 알 거야. 자, mid는 누가 갔냐? 원딜이 갔어요. 이때에도 원딜 크면 5명 대가리 따서 만두해 먹던 시절이라 라인이 짧아서 안전한 원딜을 mid로 보냈죠. 이때 mid 원딜은 로밍은 뭐 개나 주고 그냥 farming만 하는 게 국룰이었어요. 네가 커야 이기니까. 오히려 똥바지 노비놈들이 걸레랑 수세미 들고 mid 간 원딜 똥 다 닦아줬습니다. 자, top 원딜이 허무하게 물려서 뒤졌을 때를 대비한 이 AP mage를 보내는 경우가 많았어요. 뭐 오리아나, 라이즈, 뭐 간간히 르블랑 같은 죽창 쑤시개들도 보냈죠. 근데 뭐 이러실 수 있습니다. 아니 AP 뚜벅이들은 그 top 가면 뭐 갱 당해서 뼈 다 부러지고 막 반 병신 되지 않나요? 종놈이 두 마리라 괜찮았어요. 오줌 치우는 놈 따로 있고 똥 치우는 놈 따로 있어서 뭐 네가 지금 정글 먹을 때야 하면서 역시 양반네들 고열에 피가 다 빨렸죠. 자, 세 번째, 노예 대장 정글. 그 위에 말했다시피 뭐 갱이고 지랄이고 뭐 정글 먹는 것 자체가 고역이라 유지력 좋은 워윅, 뭐 마이를 보냈을 것 같지만 얘네는 이제 한타에 도움이 안 되는 쓰레기들이다 보니까 그 윗분 어르신들께서 좋아할 리가 없잖아요. 정글도 어느 정도 잘 긁어먹고 그 한타 좋은 이 누누나 아무무를 많이 보냈어요. 하지만 역시 주 역할은 top mid 싼 거 치우러 다니는 배설용 똥차였다는 거. 자, bottom 이렐, 레넥, 말파, 이 고아가 돼도 혼자 자생할 수 있는 bruiser 탱커를 많이 보냈어요. top mid에 비해서 키우는 기대치가 낮았기 때문에 집 밖에 던져놔도 그 무료급식 다니면서 그 알아서 잘 커야 되는 버려진 고아 포지션이었죠. 근데 용싸움은 해야 되니까 초반에 그나마 센 놈을 많이 보냈죠. 아니 용 먹어야 되는데 무슨 나서스 같은 개새끼 있으면 용 한 마리도 못 챙기잖아요. 뭐 지금의 top이랑 똑같죠. 뭐 이 친구들이 월북해서 지금의 top으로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노예 제2 정글 로머라고 불렀어요. 로머의 뜻은 그냥 거지, 왕초, 뭐 노숙자라는 뜻이라고 대충 알아두시면 됩니다. 제1 정글러가 노예 대장이었다면 이 새끼는 그냥 노비, 그냥 잡종 똥개라고 보시면 돼요. 알리, 타릭, 레오나 성장에 크게 영향받지 않고 CC가 좋은 지금의 탱포터가 로머였다 보시면 됩니다. 정글몹도 왕초 대장님이 먹다 남은 거 치우는 진정한 이집트 노예 그 자체였고요. 거의 그냥 정글 안 먹고 갱만 다녔어요. 유일하게 밥 처먹는 시간이 그 갱 갔을 때 경험치랑 CC 걸다 CS 한두 개 먹는 거, 그냥 남이 흘리는 짬 주워 먹는 똥끼였다 보시면 됩니다. 왕초가 top mid를 닦는다면 얘는 bottom mid를 주로 닦았는데, 그래도 이제 왕초 형님이나 양반님들이 부르면 top까지 전속 질주해서 뛰어가야 되는, 뭐 위에가 배설 똥차라면 얘는 그 밑에 타이어 정도 됐습니다. 그냥 똥 질펀하게 묻은 타이어. 뭐 한참 뒤에 나온 서포터의 로밍 메타가 이때 로머의 방식을 살짝 계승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은 살짝 다르지만 마타 조합도 여기서 유래가 좀 됐어요. 자, NA meta가 대충 어떤 건지는 아셨죠? 시즌 1 때 이런 EU와 NA meta의 대결이 대회 내내 지속적으로 이루어졌는데 결과는 이제 아가리 돌아갈 정도로 두들겨 맞고 EU meta가 왕관을 차지했다는 거. 자, bottom 구도는 어땠을까? 뭐 bottom에 혼자 뭐 칼제비나 김정은 기어가 봐야 2대1 다구리 뒤지게 맞고 그냥 쫄쫄 굶으면서 학대 당했죠. 더불어서 적 원딜 프리 파밍에 몸까지 대주니까 무럭무럭 쑥쑥 커서 오히려 전용 셔틀 하나 붙어있는 EU meta 원딜이 훨씬 잘 컸죠. 후에 나올 top bot 라인 swap이 여기서 유래된 거라 보시면 돼요. 자, 미드에 간 원딜은 어땠을까? 자, 오리아나만 나와도 뭐 원딜 팔다리가 대부분 난쟁이 똥자루니까 메이지들 우월한 사거리에 처맞기만 했죠. 그냥 파밍은 고사하고 타워에 찰싹 붙어있다 농구공에 대가리 박 터지는 게 일상이었어요. 그냥 백정놈들 시도 때도 없이 와서 그냥 원딜 왕자님 뒤진 시체 불알이나 닦는 게 고사였어요. 게다가 적 EU meta mid는 로밍까지 다니죠. 우리 원딜은 CS 한 땀 한 땀 이 정성스럽게 쌈에다 마늘까지 싸서 주둥이에 맛있게 넣고 있는데 정 미드는 발 풀려서 전 라인에 영향력 행사하고 다니니까 여기서 게임 다 터졌죠. 자, top에 간 메이지들은 어땠을까요? 이 물몸 멸치 새끼들이 무슨 bruiser를 이겨요. 이렐이라도 만나는 순간 라인 밀면 뒤지는 거였어. 지금이야 뭐 생존기 우월한 메이지 많다지만 당신은 뭐 절름발이 뚜벅이들만 있어서. 자, 정글 이 노비대장 왕조는 어땠을까? 위에 세 라인 다 처맞기밖에 안 하죠. 상성이 구리니까. 특히 우리 미드는 또 이 원딜 왕자님이라 이 좆 발리는 게 확정이기 때문에 그냥 레이스 먹다 르블랑 지팡이에 골동 안 빠그라지면 다행이었지. 뭐 교전도 마찬가지였죠. 뭐 성장 덜 된 모질이 미드 원딜 데리고 뭐 어떻게 이겨요. 뭐 적은 레넥톤이랑 르블랑 기어오는데 우리는 뭐 베인이랑 제라스. 이야 씨발 2대3으로 싸워도 지겠다. 자, 하등종족 노비 똥개 로머 위에 상성이 다 개쓰레기잖아요. 근데 초반에 갱도 성공 못 시키고 심지어 교전도 처망해서 말렸다. 15분까지 6을 못 찍을 때도 있었어요. 갱이 성공해야 밥도 얻어먹고 구걸이라도 하는데 어르신들도 망해서 밥 못 먹는데 무슨 똥개 새끼가 찌꺼기를 주워 먹을 순 없잖아요. 먹은 게 없어가지고 오줌도 안 나왔어. 옆집 EU meta 똥개 서포터는 합법적으로 경험치라도 빨아먹는데 나는 씨발 그냥 거의 갱할 때만 주워 먹으니까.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말도 좋은 집에 태어나야 되는 거예요. 망한 집안에 태어나면 비상식량이야. 일단 이런 상황 때문에 뭐 계속 EU meta한테 두들겨 맞았고요. 실제로 시즌1 롤드컵에서 NA meta 북미팀은 유럽 EU meta 팀한테 죄다 개같이 발렸습니다. 이 롤드컵 우승도 이 프나틱의 EU meta가 차지하면서 뭐 대가리 다 깨진 북미 사람들도 죄다 EU meta로 전향하기 시작했죠. 이렇게 EU meta가 자리 잡아가는 와중에 2011년 12월에 한국 섭에 롤이 오픈을 하게 되죠. 뭐 대표적인 시즌1 출신 프로게이머 노인들로는 클템 영감님, 뭐 꼬마 영감님 등이 있고요. 이때가 이제 롤이 건국하고 악습 신분제가 만들어진 역사의 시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14년이 지난 지금 뭐 정글은 인권운동 성공했죠. 아유, 우리 도구들은 어떻게 하나. 하여튼 가끔 롤이 질려서 정치와 악귀들에 지쳐서 심심하신 분들은 친구들이랑 소주 한 병 거하게 들이키신 다음 팀랭에서 NA meta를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당연히 로머는 티어 제일 낮은 놈이 가는 게 맞습니다.